이번 추석에 나랑 보자. 내가 상상도 못한 선물을 준비해놨거든. 넌 그냥 보기만 해. 믿을 수 없는 역대급 영화 선물. 카카오페이지 추석 특집 무비데이. 블랙팬서, 독전, 택시운전사, 리틀 포레스트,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까지. 이 정도는 돼야 카카오페이지 클래스지. 카카오페이지 이리 와. 같이 보자.
명절의 마음을 이어가는 대한민국 정통 재래식 국화수박.
상담 완료 고객, 뚫고 조이고 생활에 지루한 어떤 작업도 가능한 강력한 파워의 전동 드릴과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전동 드라이버까지 두 가지 모두를 드립니다.
디비손해보험 무배당 프로미라이프 다이렉트 참 좋은 운전자 보험.
동부화재가 디비손해보험으로 새롭게 출발한다는 게 사실입니까?
네, 새로워집니다. 이백만 고객이 선택한 디비손해보험 참 좋은 운전자 보험.
디비손해보험은 운전하지 않을 때도 보장된다는 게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는 운전하는 시간보다 운전하지 않는 시간이 더 많죠. 디비손해보험은 다른 차를 운전할 때나 운전하지 않을 때 발생한 교통사고 상해도 보장해드립니다. 운전을 안 할 때도 꼼꼼하게 보장해주는 운전자 보험, 디비손해보험 꼭 기억하세요.
상담 완료 시 뚫고 조이고 가정의 필수품 무선 전동 드릴과 전동 드라이버를 모두 드립니다.
운전자 보험이 생활비 보장까지 된다던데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대부분 교통사고로 크게 다치면 다친 나보다도 남은 가족들 생활이 더 걱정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디비손해보험은 교통상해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시 천만 원을 일시금으로 지급해드리고 교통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시 천만 원과 더불어 칠 년간 매달 오백만 원씩 지급해드리고 육십일 세 이상 가입자는 이백만 원씩 지급해드립니다.
너의 신 내가 먹어치워주지.
물론 동시에 이 점 오 퍼센트를 할인 적용해 일시금으로도 선택 가능합니다. 또한 교통상해 사망 시에도 일억 원까지 보장해드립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디비손해보험은 교통상해 오십 퍼센트 후유장해 진단 시부터 보장